안녕하십니까. 저는 한양대학교 정치외교학과에 있는 은용수 교수라고 합니다. 제가 오늘 이 자리에 나오게 된 이유는 제가 속해 있는 연구 네트워크를 간략하게 소개해드리기 위해서인데요. 일단 연구 네트워크의 이름을 먼저 말씀드리면 국제정치 이론 연구 네트워크입니다. 저희가 영어로는 Knowledge Network of International Theory라고 해서 약자로 KNIT, NIT라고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명칭에서 알 수 있는 것처럼 저희 연구 네트워크는 국제정치와 이론 이렇게 두 분야에 관심을 갖고 있는 연구자들의 모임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저희 모임에 소속되어 있는 여러 선생님들이 계신데 선생님들에 대해서 아주 간략하게 이름과 소속 기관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제주대학교의 공민석, 그리고 서강대학교의 김종철, 성공회대학교의 윤석준, 한양대학교의 윤성원, 경희대학교의 이유철, 성균관대학교의 이율빈, 고려대학교의 임규택, 경기대학교의 장기영, 울산대학교의 정재환, 전북대학교의 조영철, 성균관대학교의 차태석, 그리고 저까지 이렇게 총 12명의 회원이 저희 연구 네트워크 NIT에 소속되어서 연구를 해오고 있습니다. 구체적인 연구 관심과 전공 분야를 살펴보면 이 여러 선생님들이 서로 다른 굉장히 다양한 이슈와 분야에 대해서 연구를 해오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텐데요. 예를 들어서 국제안보 분야를 연구하시는 선생님들, 더 세부적으로는 북한의 핵 문제, 또 한반도 평화 문제, 지역 질서의 문제, 또 미국의 패권, 또 중국의 외교안보, 또 미중 관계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연구해 오시는 선생님들이 계시고, 또 국제안보 분야를 넘어서서 국제정치 경제와 금융 분야에 대한 연구를 해오시는 선생님들 계시고요. 국제정치의 사상과 역사, 그리고 나아가서 국제정치학이 어떻게 형성 구성되어 왔는지에 대한 연구를 해오시는 선생님들도 계십니다. 이렇게 다양한 이슈와 분야에 관심을 갖고 계신 선생님들이 저희 NIT의 회원으로 있다라고 하는 게 저희 NIT의 큰 특징이자 동시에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희 연구 네트워크는 앞으로 국제정치의 여러 이슈들을 특히나 이론적으로 해석하고 이해해 볼 수 있는 다양한 컨텐츠를 제작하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감사합니다.